오케이. 자, 일단 거래하는데 채팅창에서 또 사랑한다 그랬고 저도 사랑합니다. <laughs> 자, 거래 가보도록 합시다. 어디 보자. 마우스가 어디 갔는지 보이질 않는데. 자, 수락 누르면서, 자, 요번에는 어디 보자. 차량에서 외발 전동 자전거 한 개밖에 없어? 잠깐만, 이거네. 럭셔리 자동차 차량인데 이거 거래 안 되지 않나? 거래 불가템이죠. 뭐야, 아무것도 안 올렸는데 네온 <laughs> 얼두를 추가해달라냥. 외발 전동 자전거 괜찮겠어? <laughs> 자, 일단은 광란의 클릭 가겠습니다. 자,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. 아니, 아니지. 한 개밖에 없구나. 죄송합니다. 한 개밖에 없네요. 영상이 되게 30초 만에 끝날 뻔했네요. 혹시라도 체크됐으면은. <laughs> 자, 일단은 요렇게 거래가 들어왔는데 상대 체크하고 꺼버렸는데 저도 저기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방금 체크했으면은 방금 나도 체크했으면은 영상이 30초가 될 뻔했어. <laughs> 주원이의 재미난 영상님 또 1,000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나도 저거 클릭했으면은 너무 짧기 때문에 일단 자 보도록 할게요. 외발 전동 자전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근데 또 내가 클릭 안 한다고 또 여러분들 거기서 또 막 무슨 뭐 메가네온 무슨 뭐 아까 올빼미 막 그런 거 있잖아. 있을 때 클릭하면 여러분들 저 클릭합니다. 내가 또 초반에 클릭 안 한다고 너무 <laughs> 방심하다 여러분들 클릭합니다. 자, 일단 외발 전동 자전거에 일단은 로벅 350 로벅짜리 우리 자동차의 호버보드에 왔는데, 뭐 개인적으로 제가 외발 전동 자전거 구매하는 거에 있어서는 뭐 그렇게 뭐 손해볼 건 없습니다. 근데 일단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보면서 제가 평소에 구하는 가격대가 있어요. 고정대 가격대 물건들이. 거기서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손해는 없는데, 거래상 또 다른 게 있죠, 여러분들. 자, 일단 캥거루 유모차 나왔습니다. 캥거루 유모차 근데 여러분들 하나만 질문해보. 캥거루 유모차 저기 상점에서 팔지 않나? 내 기억에 파는 걸로 아는데, 지금 단종됐나? 갑자기 고카트 가자고? 자, 이제 다음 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수락 누르면서, 아, 단종됐어요? 이제 안 팔아? 아, 그래요? 자, 일단은 과연 F 올라오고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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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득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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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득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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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한번 갈게요. 자, 이번에는 누르면서 9806 04님. 아, 그래요? 단종됐어? 어? 로켓레이서. 아, 근데 모르겠다. 이거 출석 체크가 떨어져가지고 이거 어디 있냐? 근데 별거살이 아래네. 득득득 손 득 손 득 손 득 손 득 손 득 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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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조금 더 많네요. 개인적으로는 득인 것 같기도 했는데요. 손이 더 많네요. 일단 채팅창에. 일단은 손에 당첨 이거는.
<laughs> 공짜로 드릴게. 아니야, 괜찮아. 요걸로 저기 한번 전설 구해봐, 요 세트로. 공짜로 줄였던 친구 같아, 방금 그 친구는. 이거 외발 전동 자전거랑 별개로 그냥 줄였던 친구 같아요, 방금은. 자, 일단은 어디 보자. 아, 우리 또 악유가 나왔네, 여러분들. 악유가 나왔고, 자, 과연 여러분들 어떨지. 득득득득득득. 이제는 거절당했네요. 이제는 슬슬 수락을 자신있게 누를 수 있는 시간 정도 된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수락 누르면서 외발 전동 자전거. 자신있게 이제 누를 시간이 됐는데 딱 그 순간에 네온 섀도우가 나오면서 일단은 여러분 자신있게 눌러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누르면서 <laughs> 자, 다음 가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또 레온이, 와, 이거 여러분들 팬 나오기 전부터 득이라고 외쳐도 돼. <laughs> 자, 이제 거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사랑하는 마음까지. 와, 이분은 그냥 팬심이라 보시면 돼요. 이분은 과거 전에 진짜 레전드가, 이것도 레전드 아닌가? 전에 레전드가 여왕벌의 왕벌 세 마리. 자, 일단 요것도 레전드 같은. 자, 일단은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받으면서 노양심, 일단 양심 버리고 팬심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또 유튜브 하시는 분이거든요. 유튜브 하시는 분인데, 여러분들 또 한 번씩 가서 구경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거래가 되면서 그래도 딱 이제 거래할 시기에 딱 거래가 들어와서 아까는 거래를 안 받았지만은 이번엔 거래를 받으면서 일단은 대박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. 와, FR입니다. 거기다가. 자, 일단 마무리하면서 자유롭게 댓글로 또 거래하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<laughs> 좋은 하루 오게 뿅.